네, 가을이 가고 이제 겨울이 오는 시즌이 돌아왔습니다. 근데 이때 참 옷 입기가 애매한 시즌이잖아요. 특히 우리 남성분들이나 우리 남자 아이들. 근데 오늘 정말 좋은 패딩 하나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디다스 구스 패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쇼호스트 이태민입니다. 어, 제가요 그냥 입고 나왔습니다. 딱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청바지에다가 네이비 색상 입고 나왔는데요. 어때요? 예쁘죠? 기본적인 패딩인데도 불구하고 막 유광이라서 반짝반짝거리는 패딩이 아닙니다. 보시면은 약간 살짝의 무채색이라고 하기 좀 약간 무광 느낌이 어, 패딩인데다가 추가로 간단하게 보이시는 이 아디다스 마크. 심플하죠? 깔끔하죠? 제가 오늘 이렇게 딱 입었는데 캐주얼뿐만이 아니라 우리 아버님들 출퇴근하시다가 정장 바지에다가 입으셔도 딱 깔끔하게 떨어질 수 있는 패딩. 그리고 요즘에 사실 아이들 중간고사 많이 끝나고 딱 춘추복 입을 시즌이거든요. 근데 그때 동복으로 넘어가기 전에 위에 뭐 걸칠 게 없을까? 우리 아이 좀 감기 걸리지 않을까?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지 않을까? 했을 때 이런 패딩 하나 있으면 딱 좋습니다. 근데요, 저는 어, 패딩 중에서도 다 패딩 거기서 거기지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저는요, 이 패딩이 딱 예뻤던 게 끝끝 카라입니다. 보세요. 그냥 저는 사실 팔이 좀 긴 편인데도 살짝 올려서 입을 수도 있거든요. 딱 걷어서 입었을 때 보여드릴게요. 딱 살짝만 올려도 느낌 나죠? 이런 느낌. 그냥 편하게 어디 놀러 가시거나 어디 집 앞에 나가실 때 입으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, 패딩 사실 때 고민하시는 게 많이 있잖아요. 바로 충전재 비율. 근데요, 기본적으로 뭐 칠 대 삼이니 팔 대 이니 오늘은요 구스다운입니다. 구 대 일 비율 완벽하게 채워드릴게요. 보시면은 제가 딱 충전재 말씀드리자마자 느끼는 게 어? 그러면 따뜻하겠다? 맞습니다. 따뜻해요. 포근합니다. 고객님, 오늘만큼은요 정말 간편하고 따뜻하게 멋낼 수 있는 패딩, 아디다스 구스다운 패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응, 이게 맞아.